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22학년도 경제학과를 편입하게 된 20학번 이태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국어국문학과 20학번으로 편입한 차수연입니다.
20학번으로 국어국문학과에 편입한 장혜연입니다.
일단 학교가 너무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제 학교는 지방에도 있었거니와 학과가 국제학부였는데 하다 보니까 이 과 성취도도 좀 낮고 허탈감도 크고 해서 학교에 대한 약간 현타가 많이 와가지고 편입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고등학생 때부터 국문과를 희망을 했었는데 입시 실패로 인해서 지방대 영문과에 진학을 하게 됐었어요. 근데 영문과에서 영어를 공부하다 보니까 오히려 국어에 대한 열망이 더 강해져서 편입을 통해서 국문학과에 진학을 하고자 편입을 도전하게 됐습니다.
실패해도 최대한 빠른 길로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거를 굉장히 중시했기 때문에 꿈에 대해서 좀 더 넓은 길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넓은 곳으로 가고 싶어서 편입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만약에 문과라 한다면은 솔직히 베이스가 없다 하시면은 3월부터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에 이제 그 전인 이제 1월부터 생활하신다 그러면 단어를 조금 공부를 미리 해두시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에 나는 조금 영어에 좀 자신 있다 그러면은 사실상 이제 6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좀 이렇게 반년 안에 딱 컴팩트하게 끝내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문법 같은 경우에는 풀고 나서 오답이 제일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순 구조에 따라서 그렇게 나누고 틀린 이유와 그게 맞는 걸로 고치려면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이런 것까지 다 써서 문법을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외우는 것보다 계속 읽었던 방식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데이 1부터 데이 15까지 하루에 10번씩 읽는다. 그렇게 하면 그냥 억지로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머릿속에 계속 남더라고요.
저는 독해는 사실 아주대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빠르고 정확하게 읽으려면 그냥 많이 읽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아주대를 희망하신다면 독해만 하세요. <laughs> 사실 제가 들었던 생각은 아주대는 시험이 <laughs> 미쳤다. 제가 정말 시험 보면서 울고 싶을 정도의 난이도였습니다. 그래서 아마 독해를 조금 빡세게 준비하셔서 아주대를 지원하시면은 조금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모집 공고가 11월 말부터 이제 올라오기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12월 달 돼가지고 이제 원서 접수를 하기 시작하는데, 접수를 하자마자 거의 바로 본 학교들도 있었어가지고 완전 그 시기가 엄청 촉박했던 것 같아요.
시험은 이제 보통 원서 접수가 마감되고 12월부터 1월까지 시험이 진행이 되고 보통 그 해당 학교에서 시험을 봅니다.
합격 발표 시기는 보통 2월 달에 납니다.
사실 안 좋은 거긴 하지만 학벌로 무시당하는 일이 원래도 없었는데 이제 어디 가서 당당하게 아, 저 어디 학교 다녀요 라고 조금 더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학교를 좀 이렇게 눈치 보면서 물어봐도 그래도 아주대라고 말하면 마음도 편하고 그 물어본 사람도 눈치 보지 않고 또 그렇구나 할 수 있어서 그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사실 편입을 하기 전에 약간 그런 걱정이 있었어요. 재학생들이 편입생들을 배제시킨다. 그런 거 전혀 없고 오히려 재학생들께서도 편입생이다라고 하면은 헉, 진짜 공부 열심히 했구나 하면서 막 칭찬해주시고 그런 분위기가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단점이 없는 학교 생활을 아직까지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전 학교랑 편입한 학교랑 학과가 다르면 일단 입학하고 나서 모든 제가 들었던 그런 학점들이 교양으로 들어가서 전공 수업만 들어야 되거든요. 그게 정말 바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과를 선택할 때 신중하지 않으면 2년이 조금 괴로울 수가 있다. 합격생 와서 말하는데 열심히 하세요. <laughs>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아직도 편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여러분, 저도 지금 시작해서 지금 아주대에 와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도전하고 싶으면 도전하세요. 화이팅입니다.
선생님 말 듣고 학과 쓰기. <laughs> 그리고 학과에 잘 보면 교차 지원이 되거든요. 교차 지원 되게 깨알같이 써있으니까 그런 거 잘 노리시고 그리고 떨지 않고 준비하면 많이 붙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제가 경제 와서 하는 말이지만 그래도 경영 쓸 거면 경제를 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laughs> 꿀팁입니다. 이게 경영이 정말 빡세요. 야, 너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